TR T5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. TR T5 LED 간접 조명은 메를로랩사에서 만든 T5 조명입니다. 자, 이 메를로랩사는 LED 조명의 IoT 기술의 제일 선두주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. 특히 메를롭 회사의 이 공장등 같은 경우에는 IoT 기술을 이용해서 공장등의 점등을 개별적으로 점등을 한다든지 또는 주간과 야간에 따라서 밝기를 점등하는 등 산업 현장에 들어가는 LED 조명에 IoT 기술을 적합한 최고의 IoT 기술 선도업체입니다. 자, TR-T5는 기본적으로 주광색, 주백색, 전구색이 나오고요. 사이즈는 기본적으로 30, 60, 90, 120cm 단위로 출시가 되었습니다. 그리고 곧 dimming용 T5도 출시가 된다고 합니다. 최고의 IoT 기술을 가진 조명 선두 업체인 메를로랩사에서 나온 TR-T5 조명, 휴빛 조명에서 강력히 추천하는 T5 조명입니다.